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 오늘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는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는 사람이 아니라 승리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첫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합니다. 즉, 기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영적 전쟁에서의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깨어 힘을 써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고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꾸준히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훈련해야 합니다. 온 마음과 힘을 다해 큰 소리로 기도를 훈련하자고 했습니다. 졸지 않고 깨어 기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큰 소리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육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과 기도를 통한 영적인 경건 훈련은 범사에 유익합니다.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본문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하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에 대해 본문과 성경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적용하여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를 이해하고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과 나의 관계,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사역, 그리고 마음으로 하는 기도와 영으로 하는 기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성령과 나. 우리는 성령으로 인침받은 사람이며 성령으로 중생한 사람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거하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사역. 내 안에 계신 성령은 내 영과 더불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 주십니다. 나의 고난 가운데 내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는 확신을 주십니다. 현재의 고난은 미래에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음을 일깨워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로 도와주십니다. 내 안에서 영의 생각을 하게 하심으로 생명과 평안을 주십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과 소원을 주고 행하게 하십니다. 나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려고 나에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몸의 행실을 끊어내어 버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나를 위하여 친히 기도로 도와주십니다. 마음으로 하는 기도. 우리 기도의 대부분은 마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내 마음의 생각과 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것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영적인 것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 땅의 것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믿음의 복과 이 땅의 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과 같은 지혜와 부귀영화, 다윗과 같은 예술성과 지도력, 삼손과 같은 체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지혜와 지식, 정교한 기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재물 얻을 수 있는 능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에서 구원해 달라고 부르짖으며 간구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한탄하며 기도할 수 있으며 나의 죄 때문에 애통하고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기도할 수 있으며 과거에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회상하고 추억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개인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가정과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와 교회 지도자, 전도와 선교, 국가와 민족, 세계 평화와 안녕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방법도 다양합니다. 큰 소리로 기도할 수도 있고 작은 소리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으로 묵상하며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거나 엎드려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손을 들고 기도할 수 있고 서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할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 합심하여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대표로 기도할 수도 있고 릴레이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영으로 하는 기도. 내 마음과 이성은 나의 지식과 경험을 통해 나의 사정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이성은 나의 무의식 세계에 담겨 있는 상처나 비밀을 알지 못합니다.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나의 사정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영은 내가 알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는 나의 사정과 나의 비밀을 다 알고 있습니다. 나의 무의식 세계에 담겨 있는 나의 비밀과 사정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영으로 기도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말하는 것을 방언이라고 합니다. 방언 기도도 마음으로 하는 기도 못지않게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영으로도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도 기도할 수 있고 영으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본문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모든 기도를 성령 안에서 해야 합니다. 마음으로 하는 기도도 성령 안에서 해야 하며 영으로 하는 기도도 성령 안에서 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영적으로 능력 있는 강한 사람이 됩니다. 로마 군인처럼 백전백승하는 절대 강자가 됩니다. 오늘은 아래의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이유. 둘째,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의미. 셋째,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법. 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이유. 성령은 하나님의 제삼의 위격이시며 하나님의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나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내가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 모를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하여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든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하든 마음으로 기도하든 영으로 기도하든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여 알고 계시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의미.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의미는 성령이 원하시는 선 안에서 기도한다는 의미이며 성령의 도움을 받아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성령이 원하시는 선 안에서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현대어. 여러분은 또한 항상 기도하십시오. 무슨 일에나 성령께서 원하시는 선 안에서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계속해서 아뢰십시오. 각지에 흩어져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성령의 도움을 받아 기도하십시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공동번역. 여러분은 또한 언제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하십시오. 모든 경우에 성령의 도움을 받아 기도하십시오. 늘 깨어서 꾸준히 기도하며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정리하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성령이 원하시는 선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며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시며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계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원하시는 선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즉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말씀을 방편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법. 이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우리 기도에 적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조심해야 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유대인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면 안 됩니다. 둘째, 이방인처럼 응답할 능력이 없는 거짓 신에게 주문을 외우듯 중언부언으로 기도하면 안 됩니다. 기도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현장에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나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가장 좋은 시간에 최선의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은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욕심을 내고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이런 기도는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 성령이 원하시는 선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욕심을 내거나 정욕으로 쓰려고 하는 기도는 응답받지 못한다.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내 안에 계신 성령은 아래와 같이 나를 도와줍니다. 첫째, 온 맘 다해 기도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둘째, 나에게 육신의 소욕을 끊어내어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방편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시며 내가 부르짖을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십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위의 다섯 가지 내용을 생각하며 아래와 같이 기도한다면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아버지여 라고 전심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둘째, 솔로몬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영으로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육신의 생각이 떠오르거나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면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육신의 소욕을 끊어내어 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피를 믿고 의지하고 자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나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짧은 기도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꼭 맞게 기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만이 지극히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제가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암세포만을 정확하게 추적하여 없애주시고 정상세포가 해를 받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는 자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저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끔 의심이 들고 기도에 집중이 안 됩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의심을 끊어내어 버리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앞을 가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믿고 의지합니다. 염려와 근심과 걱정, 그리고 의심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의 능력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확신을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내 영으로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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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영적으로 임재하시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천지의 주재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질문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의미를 이해했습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법을 이해했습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까?